자, 안녕하세요. 세븐나이츠 리버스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도모입니다. 자, 제가 오늘 무과금으로 다이아몬드를 달성을 했습니다. 이 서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초창기 때 바로 들어왔기 때문에 일 서버입니다. 일 서버. 가장 많은 과금러들과 유저수가 있는 일 서버에서 다이아를 달성했기 때문에 어디 시골 서버에서 달성한 게 절대 아니라는 거, 이거를 말씀드리면서 어, 이렇게 달성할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다섯 가지를 제가 정리를 해왔습니다. 자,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빠른 이 궁극 강화를 해가지고 선택과 집중 전략으로 희귀 영웅을 아낌없이 사용해서 모든 핵심 캐릭터의 이 궁극 강화를 빠르게 달성했습니다. 어, 이렇게 돼버리면 초반에는 뭐가 좋냐면 과금 하시는 분들까지도 희귀 영웅 요거 있죠. 요거를 보유하면서 재료들을 써서 이제 궁극 강화를 하거든요. 하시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런 것까지 다 써가지고 궁극 강화를 했기 때문에 다른 과금러들 궁극 강화 캐릭터 두 개 완성할 때 저는 다섯 개를 다 완성해버려가지고 이런 상태에서 결투장에 들어가다 보니까 어, 과금을 했더라도 초월수가 높더라도 이 궁극 강화 다섯 마리 된 애한테 이길 수가 없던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 제이브 육 초월을 했잖아요. 아니면 제이브 한 이 초월 정도만 합시다. 이 초월도 가성비가 좋으니까 제이브 이 초월을 한 사람과 제이브 명함에다가 이 궁극 강화를 한 사람은 이 궁극 강화가 훨씬 셉니다. 수치적으로. 무기랑 방어구를 육성짜리 그냥 껴가지고 십오 강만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공, 데미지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가 더 올라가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방어구에서도 공격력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가 기본 더 올라가고 기본 옵션도 있고 부가 옵션도 있고 세트 효과도 사 세트가 맞춰지기 때문에 그냥 이 초월 제이브는 이 궁극 강화 제이브랑 비교 대상이 안 됩니다. 그냥 무조건 이 궁극 강화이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어, 노린 거죠. 그래가지고 빠르게 다섯 마리를 다 이 궁극 강화를 해서 결투장에서 아무리 초월이, 초월을 많이 한 과금러를 만나도 제가 이길 수 있게 해서 점수를 많이 딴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했던 이유는 뭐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최초 달성 보상이 아주 달달합니다. 저는 지금 무과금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루비를 많이 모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최초 달성 보상이 엄청 많이 주거든요. 지금 아마 이 다이아까지 달성한 거 다 따지면 한 루비가 한 오천 개 정도 될 겁니다. 사천에서 오천 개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무시할 수 없는 루비의 숫자기 때문에 요거를 제가 챙기기 위해서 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초반에 이거를 달성하지 못하면 결투장 후반부에 진입할수록 다이아 달성 난이도는 상승, 상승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초반에는 과금러들이 희귀 영웅을 가져가면서 했기 때문에 궁극강화가 안 되어 있었죠. 근데 이것도 하면서 동시에 하는데 과금러들이 이 궁극 강화 다섯 마리를 달성하는 순간 저는 똑같이 이 궁극 강화 다섯 마리를 가지고 올 수밖에 없는 이런 덱 그 대결이기 때문에 초월이 되어 있으면 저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저는 지금은 다이아를 달성했지만 후반부 나중에 가면 저는 여기서 내려올 겁니다. 내려올 수밖에 없는 운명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달성할 수 있을 때 빨리 달성해서 최초 달성 보상을 받자, 요거였습니다. 그게 첫 번째 이유, 달성할 수 있었던 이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결투장 핵심 조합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속공을 올리고 유신을 쓰면 가장 좋겠지만 속공을 올리고 씨씨기, 광역 씨씨기가 있는 영웅으로 빠르게 어, 씨씨기를 넣어가지고 상대의 스킬 메커니즘을 붕괴시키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조금 읽어보면 속공 능력이 높은 영웅 혹은 아이템을 껴가지고 성공을 확보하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어, 특정 캐릭터의 씨씨기를 이용해가지고 적의 스킬 예약을 깨트리는 겁니다. 어, 적이 생각해놓은 걸 깨트리면 스킬 메커니즘 짜놓은 게 붕괴되기 때문에 약한 덱으로도 승리가 가능하다 이겁니다. 센 애들 만나도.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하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꾸려온 덱 같은 경우에는 속공이 백오십팔이고 처음에 스킬 메커니즘은 어, 유신의 광역 그 스턴으로 요거를 발사한 다음에 방패를 쓰고 딜 넣고 그 다음에 유이가 힐 쓰고 나머지 자유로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를 넣어가지고 만약에 제가 이걸 반대로 맞았다고 칩시다. 이거를 맞았는데 에반이 마비 걸리고 뭐 유이가 마비 걸리잖아요. 그럼 방어가 지금 뚫어버렸, 없어져 버렸죠. 그럼 얘들이 지금 순삭이 나거든요. 그렇게 될 수가 있고, 반대로 유신이 지금 마비가 걸려가지고 얘가 스턴을 못 넣게 되면 이거를 바로 쓰고 이걸 쓰기 때문에 제가 계획한 대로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의 스킬 예약을 무너뜨려 가지고 계획한 대로 안 되게 만드는 겁니다. 이게 속공으로 빠르게 씨씨기를 넣는 거. 이게 두 번째 방법이었고 제가 하는 거. 자, 그 다음 세 번째, 요거는 제가 항상 강조드린 겁니다. 이거 거의 일주일 전부터 여러분들에게 유의 한 개 잘 키우면 모험도 잘 되고 무한의 탑도 잘 되고 결투장까지 잘 된다. 요거는 항상 강조를 드렸습니다. 유의 하나만 확보를 하면 사실 다이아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플래티넘까지는 진짜 쉽게 되셨을 거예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 했으면. 그래가지고 플래티넘 구간까지 하셔가지고 루비 보상 달달하게 받고 테두리 보상, 보상 달달하게 받고 어, 요렇게 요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 자, 네 번째, 결투장 시스템 자체를 활용한 점수 전략이 있습니다. 요거는 어, 예를 들어가지고 요겁니다. 어, 여러분들이 뭔가 싸움 대결을 하는데 총 열 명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오 등입니다. 오 등인데 그 위에 있는 사 등과 밑에 있는 육 등과 싸워도 이기는 순간 점수가 십 점이 올라요. 근데 여러분들이 싸우려고 하면 여러분들보다 높은 사람이랑 대결을 할 수밖에 없는 게임 시스템이 짜있어, 짜여져 있어가지고 오 등인 여러분이 사 등인 사람과 싸워서 이기면 등수도 올라가겠지만 점수는 딱 십 점 똑같이 올라갑니다. 근데 반대로 내가 가만히 있으면 제가 오 등이죠. 근데 육 등이 와가지고 싸워달라고 합니다. 그럼 저보다 약한 상대잖아요. 약한 상대가 싸워달라고 해가지고 이길 승률과 내가 높은 사람한테 가가지고 싸워달라고 해서 이길 승, 승률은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공격보다 방어를 어, 조금 기다려가지고 누군가가 나한테 공격을 해주기를 기다리면 높은 확률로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버티기 중심의 방어덱 있죠. 제가 지금 해놓은 거, 그거를 짜놓으면 내가 그냥 가만히 있어도 자동적으로 점수가 상승을 합니다. 이거를 제가 깨달은 게 한 이틀 전에 깨달았는데, 보시면 자, 똑같은 덱이거든요. 이거 방어랑 공격이랑. 근데 이 승률을 보면 제가 공격을 하게 될 경우에는 너무 높은 애들을 만나기 때문에 계속 집니다. 근데 제가 가만히 놔두잖아요. 가만히 놔두면 저보다 낮은 애들이 저한테 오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승률이 엄청 좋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어도 지금 점수가 상승되는 거거든요. 이게 지금 보이시죠? 승률이. 두 번 이기면 한 번 지고, 두 번 이기면 한 번 지고, 뭐 요, 요 정도거든요, 거의. 어, 세 번 이기면 두 번 지고, 두 번 이기면 한 번 지고, 두 번 이기면 한 번 지고. 딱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게 가만히 있어도 점수가 오르기 때문에 사실 이게 어, 게임 자체적인 시스템 문제가 조금 있는 거를 활용을 한 겁니다. 자, 그 다음 다섯 번째는 이거는 어, 이유는 아니지만 좀 계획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스파이크를 좀 성장해, 성장시켜가지고 어, 지금 어, 일 초월도 달성이 됐거든요. wishlist에 넣어놔가지고 이게 뽑기로 뽑혀가지고 얘를 이 궁극 강화까지 완료를 했고, 앞으로 장비 파밍을 좀 제대로 해가지고 생명력을 최대한 한 만 오천까지 올려서 딜과 씨씨기와 탱 같이 되는 걸로 해가지고 결투장에 넣어서 한번 좀 시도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걸로 해가지고 또 점수를 조금 더 올려볼 수 있지 않을까. 이게 다섯 번째 어, 올라갈 수 있는 좀 이유라고 볼 수도 있겠죠. 어떻게 보면 계획이니까. 아무튼 이런 식으로 총 다섯 가지의 이유로 제가 어, 서버 일 서버에서 무과금으로 다이아를 달성을 했다. 달성을 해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어, 했고, 그러면 요거 이것도 좀 보여드려야겠죠. 어, 영웅 해가지고 요거 아이템 아이템 일단은 이 궁극 강화는 다 된 겁니다.
귀족처럼 우아하게.
결투장 대기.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제대로 안 맞춰져 있는 거예요. 지금 장비를 파밍을 제대로, 제대로 안 하다 보니까 그냥 있는 거를 끼워 넣은 거거든요. 그래서 선봉장 이 세트에 뭐 생명력 붙어 있고 방어력 붙어 있고 그냥 뒤죽박죽입니다. 어, 안 맞습니다. 이것도 속공 붙어 있는 걸 제가 챙겼죠. 일부러. 그 다음에 속공도 있으면서 뭐 이렇게 챙긴 거. 그래서 레이첼의 장비는 아주 구덱이다. 근데 이런 걸로도 제가 했다는 겁니다. 그 다음 제이브 같은 경우에는 자, 모든 공격력, 그 다음 속공 있고, 그 다음에 선봉장, 자, 상위도 데미지, 데미지 좋죠.
레고는 아무나 길들이는 게 아니지.
이거 지금 데미지가 효과 저항까지 있습니다. 효과 저항은 어떤 거냐면 상대방이 씨씨기를 걸었을 때 효과 저항이 있으면 그 씨씨기의 퍼센트를 좀 깎기 때문에 씨씨기가 덜 걸립니다. 그래서 이것도 좋은 수치입니다. 그 다음 선봉장 이거 이번에 받았던 거 요거 받았던 거 아쉽게 생명력 두 개가 있지만 요것도 받았던 거, 요거는 잘 떴습니다. 공격력 세 번 떴기 때문에 요렇게 해가지고 데미지는 사천오백오십칠, 그 다음 반지까지 끼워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반지 한 개 먹었고, 먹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캐릭터 유신.
깨달음은 마음에
유신 같은 경우에는 그냥 또 있는 템을 낀, 낀 겁니다. 요것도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사실 내가 제가 레이드 파밍해가지고 장비가 더 좋으면 다이아를 더 빠르게 달성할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거는 이런 식으로 그냥 이것도 바꿔야 되죠. 바피감. 아무튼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 에반 같은 경우에는 오늘 칠 초월을 달성을 했습니다.
모험을 떠나볼까?
칠 초월 달성을 했고, 이것도 바꿔야 됩니다. 이게 아니라 그 방어력 올려주는 걸로 바꿔야 되거든요. 싹 다. 근데 지금 이거를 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뒤죽박죽. 장비는 지금 그렇게 좋은 게 아니라는 거. 막 이 선봉장 끼고 있고 얘가 요렇게. 근데 요렇게 해서도 달성을 했다. 근데 유이는 좋습니다. 유이는 제가 레이드를 돌면서 얘 템을 먹기 위해서 레이드를 돌았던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생명력 퍼센트, 그 다음 생명력 퍼센트에다가 또 생명력 퍼센트 있고, 또 생명력 퍼센트에다가 생명력 있고, 이것도 생명력 퍼센트에다가 생명력 퍼센트 엄청 많이 붙었죠. 요것도 굉장히 좋고, 요거를 맞춰가지고 지금 유이의 체력은 만 사천삼백사십사 해가지고 힐이 들어가면 삼 턴 동안 한 번 들어갈 때마다 한 이천이백에서 이천사백씩 들어갑니다. 회복력이. 그래서 엄청 좋다. 요거 다섯 개로 지금, 어, 클리어를 한 겁니다. 그리고 요거 다섯 개에다가 제가 지금 재화를 초반에 다 썼잖아요. 다 써가지고 결투장이라든지 모험이라든지 무한의 탑이라든지 다 밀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지금 초반에 받을 수 있는 레이첼, 그 다음에 리세마라를 통해 가지고 얻을 수 있는 제이브, 요걸 얻고 시작했고, 그 다음에 십 회 뽑기 초반에 유신을 제가 선택해가지고, 선택한 건 아니죠.
귀족처럼 우아하게. 레고는 아무나 길들이는 게 아니지. 깨달음은 마음에 있다.
이십 퍼센트인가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요거 떠서 가지고 있었던 거, 그 다음 에반과 유입니다. 그래서 덱의 그 희귀도를 보면 사실 이 유신 한 개 말고는 리세마라를 통해 가지고 만약에 제이브를 얻고 시작하면 다 가질 수가 있는 거거든요.
모험을 떠나볼까? 깨달음은 마음에 있다. 레고는 아무나 길들이는 게 아니지.
그래서 그런 특별한 것도 사실 없습니다. 유신 한 개가 특별한 거죠. 그래서 유신 한 개만 있으면 가능한 거고, 만약에 없으시다면 아일린, 그 다음 스파이크, 그 다음 바네사, 이런 것들 있죠.
깨달음은 마음에 있다.
전체 광역 시식이 있는 거. 초반에 그 속공이 높아가지고 시식이를 날릴 수만 있으면 되거든요. 그러면 덱의, 아, 적의 스킬 덱을 무너뜨릴 수 있, 있기 때문에 그것만 하시면 되기 때문에 유신이 가장 좋지만 그거 아래 단계의 시식이들도 있다는 거, 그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덱이 그렇게 엄청 뭐 특별하거나 좋은 건 아니라는 거, 기본적으로 다 얻을 수 있는 건데 제가 이렇게 빠르게 이공구강을 하고, 어, 이렇게 배치를 하고 속공을 올리고 해서, 어, 뚫은 겁니다. 자, 그럼 오늘은 무과금으로 다이아 이거 달성을 하면 제가 이제 결주단 공략 이거를 어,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공략을 해드린다고 했기 때문에 총 다섯 가지를 제가 챗지피티한테 제가 글을 써서 이쁘게 정리해달라 해서 요렇게 정리해서 어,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안 되고 있는 거에 있으면 참고하시면 되고, 내가 다이아까지는 조금 욕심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적당히만 이 조합으로 해가지고 이 속공 맞추고 하시면 플래티넘까지는 그냥 오십니다. 그럼 플래티넘까지만 오셔도 여기 어떻게 되냐면, 자, 루비 보상 받는 게 백 개, 이백오십, 사백오십, 그 다음 칠백 개, 천 개, 천삼백오십, 천칠백오십, 그 다음에 이천이백, 이천칠백, 삼천이백오십, 삼, 삼천이백오십, 한 이 정도까지? 플래티넘 이까지? 삼천이백, 한 삼천 개 정도를 루비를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다 플래티넘 이쁜 테두리 넣을 수 있고, 어, 요렇게 할 수가 있으니까 어, 너무 쉽게 플래티넘 갈 수 있다. 요 조합만 잘 하시면, 이거를 잘 참고하시면, 그럼 요렇게 가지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